할렐루야, 사랑하는 우리 고대교회 가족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은 유월 십일입니다. 요즘 날씨도 덥고 여러 가지로 지치고 힘든 가운데 있었는데 오늘 정말 원진기 집사님께서 너무나도 기쁜 소식을 우리 교회에 전해주셨습니다. 원진기 집사님의 논문이 제이 회 인도 남아시아 대학생 대학원생 논문 공모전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다는 정말 기쁜, 어, 그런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원진기 집사님 너무 축하드립니다. 늘 말씀을 붙잡고 끝까지 기도하면서 애쓰면서 또 성령 인도 받으시면서 애쓴 그런 수고의 결과물인 줄 믿습니다. 주께 영광 돌리는 귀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기쁜 소식 전해주신 우리 원진기 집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묵상은 저와 함께 기도로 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성도의 삶을 인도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죄와 사망 가운데 죽었던 우리를 위하여 빛으로 말씀으로 찾아오셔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주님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새 생명을 얻게 하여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매일의 흑암의 삶 속에서 주리고 갈급함으로 말씀을 사모하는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을 더욱 알기를 원하며 우리를 향한 주님의 세미한 음식을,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바른 자세가 먼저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음의 비밀을 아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이 들려지면 겸손한 마음으로 즉시 순종하겠사오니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지난 한 주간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라는 말씀으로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생명 없는 종교 생활에서 벗어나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믿음에 뿌리내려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사명을 확실하게 붙잡고 아직까지 죄가 죄인 줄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과 현장에서 작은 실천을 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여 복음의 증인으로서는 모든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죄를 지었을 때 바로 그리스도의 빛이 그곳에 비춰져서 죄가 완전히 드러나 하루속히 회개할 수 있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리며 그리하여서 항상 기쁨과 성령이 충만한 모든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강대국의 힘 겨루기와 핵전쟁의 위험에 둘러싸여 있는, 그리하여서 극한의 분열과 갈등을 겪고 있는 이 나라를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고 주님 앞에 엎드려 회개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정의가 사라지고 온갖 거짓과 기만이 난무하는 이 나라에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올바로 재건하는 복음 가진 한 사람이 필요합니다. 주님께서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예비하신 사명자를 선택하여 주시고 기름 부어 세워주셔서 이 땅을 회복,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세계 최강국인 미국에서는 나라의 재앙이 들이닥칠 때 대통령이 먼저 성경을 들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드리며 강해질 것을 선포하였는데, 우리나라는 무당을 불러 굿을 하는 끔찍한 우상숭배의 죄를 저지르고도 이것이 죄인 줄도 모르고 더 큰 죄를 짓는 이런 일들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주님, 이 무지하고 악한 백성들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제 성도와 교회가 먼저 깨어 기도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 부르짖는 기도가 시작되어야 하겠사오니 주님, 우리 교대, 고대교회가 믿음의 기치를 들고 앞장서겠습니다. 성벽 위에 파수꾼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이 나라에 역사하는 더러운 흑암 마귀 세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정말 회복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우리 박상규 목사님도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건강도 회복시켜 주시사 정말 성도님들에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달하실 수 있도록 우리 목사님과 또 우리 모든 어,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머리 위에 하나님께서 건강의 축복도 또한 성령의 충만한 은혜도 더하여 주셔서 정말 기쁨과 성령이 충만한 모든 고대교회 가족들 어, 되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함께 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그럼 내일 만나요.